네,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 드릴 건데 지난 상승 이후 도항을 받고 쌍바닥을 찍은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한 템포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치고 올릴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을 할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현재 불장이 다가오고 매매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매매하고 싶으실 때 대응할 수 있는 AI 자동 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에서 최근에 상장한 하이퍼레인 4시간봉 차트인데요. 이렇게 매수 지표가 지금 뜰 때는 로켓 표시가 뜨고 매도 지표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이 지표 따라서 매매만 했더라도 지난 폭등 구간 때 충분히 크게 수익을 먹었을 겁니다. 자, 지금도 하이퍼레인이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그냥 매매하시는데 사실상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올랐던 유천 프로토콜 4시간봉 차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시작하면서 지금 매도 표시가 뜨자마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로켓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크게 먹었을 코인 중에 하나인데 그냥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번 불장 수익 크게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하락장에 그동안 힘들게 보내셨을 거 생각하면 마음이 아픈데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고자 당분간 한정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은 지표는 시간이 지나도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고 제가 트레이딩뷰 설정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지표 사용 방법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 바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제가 지난 이 구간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매수를 받아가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익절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 지금 여기서 눌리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담아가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한 차례 눌렸다가 가면 본격적으로 상승을 치고 올라갈 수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매수를 못하신 분들한테는 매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를 하면서 이제는 200 EMA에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들어올리게 되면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데 자, 여러분들은 지금 전혀 망설일 거 없이 지금 구간이 저점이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준비를 해도 이 고점까지 가는데 이만큼의 상승이 필요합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준비해서 그냥 여기까지 들고 가더라도 약 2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인데 전혀 마다할 필요가 없는 자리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RSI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과매수 여기를 찍고 나서부터 자, 50선을 지켜가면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MACD도 지금 레드 크로스를 준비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상승세가 높아지면 이런 식으로 밟고 이 평선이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지금 여기 구간 보이시죠? 지금 여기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런 형태의 그림을 보여줄 건데 지금 안 그래도 stochastic RSI도 과열 구간 해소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고개를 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전 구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과열 구간 해소되고 이런 구간 내려오면 무조건 매수하셔라. 자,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이 내용 그대로 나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여러 차례나 찍었지만 여기서도 찍고 여기서도 찍고 심지어 여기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떨어진 자리인데 지금 여기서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서 이제는 상승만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이 그냥 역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조금 물리더라도 눌린 자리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오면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늘려가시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26년을 대비해서 모아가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주봉 보시면 이제는 상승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고점을 뚫게 되면 이제는 신고가를 형성하기 때문에 여기서 100% 딱 두 배만 올리더라도 이만큼이고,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치고 올리면 이제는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지금 주봉 RSI가 이제 겨우 50선에 안착을 하고 MACD도 golden cross, 자, stochastic RSI도 이제 고개를 들고 있는데 여기서 준비를 못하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지금은 망설이지 말고 눌리는 구간마다 받아낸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따라서 여러분들 최대한 고점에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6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1,000만원을 투자하면서 수익률 294%, 거의 300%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실제로 연락 주셨던 구독자분들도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가고 있고 이런 하락장 속에서 다시 반등세가 나오는 이 시점, 이런 코인들만 잘 먹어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010-7648-8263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25년, 26년 불장 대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더 길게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난 6월달 294%의 수익 만들어드렸고 지금 7월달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 트레이더 수진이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 참여하시는 분일수록 빨리빨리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지난 6월처럼 똑같이 여러분들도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멈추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바로 확인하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